다니엘 이십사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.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려고 마음은 먹은 아침이 오늘 하루가 다 돌아보고 나니 저 자신을 돌아볼 때 부끄럽고 창피하고 정말 한 것도 없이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저 자신을 더 많이 반성하게 됩니다. 아버지, 남편이 짜증을 낼 때 제가 좀 더 너그럽게 받아줄 수 있어야 되는데 저도 굉장히 기분이 나쁘면서 어, 이해하지 못하고 속이 상하였습니다. 나중에 억지로 바라크 바라크 바라크로 축복을 하여서 감정을 어, 진정시켰지만 정말 다른 은사자님들처럼 기쁘게 즉시 바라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가기를 원합니다. 제가 정말 오늘 느낀 것은 게으름은 정말 악이고 발전도 없고 아무 무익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비록 힘들고 고난이 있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진리 안에 충실할 때 육신은 괴로워도 영혼의 평화가 있음을 알고 정말 그 길로 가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. 아버지, 이 결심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또 행동으로 일상에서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어, 오늘 하루 그래도 모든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찬양합니다. 내일은 더 잘할 수 있도록 어, 제 충전의 시간이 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